몇 볼트짜리라고 안 적어놨잖아. 십이 볼트. 내가 알기로는 사십팔 볼트 넣으면 돼요. 예. 넣으면 십이 볼트 다운 트랜스에서, 아, 오 볼트로 다운 트랜스되나? 예, 몇 볼트 작동이야? 예, 일단 뭐 오 볼트나 육 볼트나 하여튼 먹이겠습니다. 그냥 해보고 안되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먹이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먹일 때 이 커넥터도 만들어서 또 당겨 와야 되잖아요. 빨간색 까만색에다가 하나 당겨 오겠습니다. 사십팔 볼트로 그냥 다이렉트로 당겨와서 커넥터링 하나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잭을 하나 가지고 올게요. 얘를 맞춰줘야 되니까 또 시간이 걸리니까. 아, 당진아재입니다. 나 이제 선을 연결해 주려고 하나 갖고 왔는데 얘를, 얘를 여기 커넥터에다가 넣을 거예요. 커넥터를 넣어서, 어, 어느 정도, 어, 매칭을 시킬 거고 이렇게 넣을 겁니다. 이렇게 넣어서 음, 화면이 조금 좁게 느껴지죠. 좀 키워볼게요. 난 몰라요. 잘은 모르니까. 근데 없습니다. 이래 갖고 놀든 저래 갖고 놀든 안 갖고 놀든 일단은 테스트가 들어가는 순간은 것입니다. 어, 그 어느 거나 똑같습니다. 음. 믿고 가는 거지 뭐. 전화 안 받는 애들보다 낫잖아요. 그래도 전화 안 받고 배 째고 도망가는 애들보다 낫잖아요. 그래도 아, 그쵸. 홀센서 연결하고 어. 일반 모다로 돌리겠습니다. 제가 이 모다를 줬는데 이 모다는 저한테 필요 없는 거라 일반 모다를 잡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죠? 노란색 연결하고요. 아, 허리야. 그래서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것도 어, 쉬운 일입니다. <laughs> 다른 노가다에 비하면 쉬운 일이지 뭐. 근데 허리가 아프네요. 나이가 들어 그런가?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앉아서 이, 이거 꼬물냥꼬물냥 거리는 것도, 예, 나이 드니까 허리충이 아프다. 허리충이 아파. 음. 아, 이거 안 하고 편하게, 어? 사과 주스나 마시면서, 어? 아, 브런치나 먹으면서 저기 햇빛 쬐면서 앉아 있고 싶은데 지금 몇 개째야 이거? <laughs> 지금 네 개째, 네 대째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손가락 발가락 팔아서 일하면요 절대 돈을 못 버는데, 자꾸 손가락 발가락 파는데 뭐 돈 보고 하는 건 아니니까 아, 재미삼아 해봅니다. 저도 경험 삼아 재미삼아 해보는 거죠. 재미는 있는데 똑같은 거 오늘 몇 개 해보니까 와, 지겹네요. 이제 살짝 지겨워진다. <laughs> 똑같은 거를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킥보드 수리 안 하는 이유도 그겁니다. 똑같은 걸 계속 수리하니까 재미도 없고 돈도 안 되고 뭐 이런 거 짜잘한 거 수리해 주는 게 재미도 없어. 좀 너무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와, 못 고치는다는 걸 고치는 그런 성취감들이 있잖아요. 아, 씨, 이거 국내에 이거 고치는 놈 없어가지고 알려주는 놈도 없고, 없고 다 존나 낑낑거릴 때 선두주자처럼 먼저 파고 나가면서 개척도 하고 이런 재미가 있는데, 이거는 요새는 킥보드 같은 경우 너무 많이 해서 지겨워요. 이제 솔직히 수리 수리보다 수리하다가 뭐 많이는 안 했지만 하다가 접었지만 어느 정도 통달하고 나니까 아 이거는 맥락이 별로, 잭 by jack 꼽는 거 그런 건 수리가 아니죠. 그런 거는 레고 조립하는 거죠. 바보도 하는가. 그런 건 수리할, 수리한다는 사람보다는 그런 거는 이제 그냥 잭을 꼽는 사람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Jack by jack 꼽는 사람들은 진정한 수리가가 아니다. 안에 이제 중국산 거 보면 이렇게 몰딩이나 이런 부분이 다 좀 아직까지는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않아요. 음, 어떤 퀄리티냐면 저 같아요. 그냥 그렇고, 자 봅시다. 학습선 있어서 학습을 한번 시켜주면 될 것 같고, 얘도 얘도 모터 스피드 조절하는 겁니다. 일자 드라이버 돌려서 돌리면 되는 거고. 나 파란색 얘 뭐야? 아씨 짧아가지고 모르겠네요. 꼽아보면 알겠지 뭐. 파란색 얘는 좀 제껴 놓을게요. 슬로우 스타트인가? 다 필요한 건 학습선만 있으면 돼. 얘는 뭔지 모르겠네요. 세선. 야, 일로 와봐라. 자, 이제 니 일로 와서, 아, 얘가 세선이 이거네요. 스로틀이네요. 음, 빨간색을 노란색이고 색깔 좀 맞춰놓지 얘들은 꼭 그럽니다. 중국 형님들은. 중국 형님들 무시하는 게 우리나라 로봇 보면 뭐 우리나라보다 기술이 더 좋아요. 에이아이도 더 좋고. 중국이 우리나라를 넘어갔어. 내가 봤을 때. 원래 원래 강제 경제가 대국에서 넘어갔는 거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중국 사람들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보통 어렸을 때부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배를 당해서 그냥 식민지 <laughs> 지배를 당해서 그런가 많이 무시합니다. 학습선. 일본, 일본은 그냥 당연히 무시해야 되지만, 아, 그렇고 얘는 뭐냐? 얘는 여기다 꽂기도 뭐하고 존나 애매하게 여기 얘는 아, 삼, 삼 단, 삼 단선이고 필요 없는 거고. 자, 얘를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져서 일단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십팔 볼트를. 그래서 얘도 같이 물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얘가 몇 볼트 인입짜리가 들어와서 몇 볼트로 나가는지 좀 보고 싶은데, 얘도 테이프로 발라놨겠지? 이 퀄리티 좋은 놈들아. 제가 머리를 쪼아려서 그런가 봅니다. 어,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선을 연결해 볼게요. 음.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딱 따서 딱 따서 연결해 주고요. 얘도 커넥터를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얘도 진짜 오랜만에 쓰네요. 커넥터, 이 커넥터 잘 안 썼는데 잡아가지고 플러스 하나 맹그래 가지고 선을 넣어가지고, 와꾸 물려주고요. 안 빠지죠. 그 다음 얘도 와꾸 잡아가지고 와꾸를 잡아가지고 넣어가지고 돌려서 했는데, 했고 이거 바인딩 들어가는 건 맞아요. 여기 있는 빨간색을 한번 빼볼게요. 빨간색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빨간색 한번 뺐어요. 빨간색이 내가 할 한 선인데 여기가 들어가야 메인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일단 끄고 다시 전기를 연결 빡. 연결할 때마다 너무 빡빡거리는 거야. 저건 상관이 없었다는 거네. 너한테서 문제가 있나? 아닌데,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어디서 뭐 플러스 조심합시다. 모다 개선도 잘 됐고, 그래도 모다 개선도 잘 됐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다 잘 됐는데 바인딩을 한번 다시, 다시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된다고요. 오면 뭐든 이렇게 안 됩니다. 얘들은 지금 세 개째 받았는데 세 개째 안 됩니다. 또 다시 수정해야 됩니다. 아, 또 허리 아파라. 어, 당진아재입니다. 결론은 지금은 어, 다시 결을 맞췄고요. 결을 맞춰가지고 테스트 했는데 어, 이게 이런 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다, 이 모다를 되는 놈을 집어넣었는데 왜 모다가 안 되냐. 그러니까 모다가 들어가서 학습까지 시켰는데 학습이 잘 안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다를 바꿨어요. 결론. 결론 얘들 주는 모다로 바꿔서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그 다음에 전진을 시키겠죠. 뭐 궤도나 뭐 어떤 뭐 전동 운반차를. 그럼 전진돼서 이렇게 속도가, 얘들은 속도가 조금 리무, 더 리무스하게 동작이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앞으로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이 속도가 아주 얘들이 자 두 개가 좀 틀리면 조정하는 게 있죠. 그래서 속도 모다로 앞뒤로 가면 이제 비틀어지니까 속도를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후진 잘 되죠. 그 다음에 좌측으로 한 바퀴 돌아야 되잖아요. 좌측. 그러면 얘는 안쪽으로, 얘는 바깥쪽으로 돌아야 되잖아. 우측으로 하면 얘는 바깥쪽으로, 얘는 얘도 빡 했는데 불이 들어오네 이제. 그렇죠? 다시 껐다가 다시 켜면 바인딩 녹색 불이 들어왔죠. 아씨, 안 되는 줄 알았네. 깜짝이야 씨. <laughs> 역시 여기에 연결시켜 줘야 됩니다. 빡, 쇼트가 너무 뻑뻑 나길래 와, 저 조졌다 이렇게 좀 느낌이 왔었거든요. 네, 되네요. 돌리면 돌아가고, 얘는 왜 또 안 돌아가냐. 저 형님은 잘 돌아가는데 얘는 안 돌아갑니다. 왜 안 돌아갈까요? 그 위로 올라가는 거 오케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 오케이. 자, 옆으로 옆으로 가는 건 없겠지. 왜냐면 전진, 후진 이거밖에 없으니까. 보통 왼쪽으로 돌아, 후진 돌아, 하나만 돌아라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게 안 되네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아, 졸라 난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세팅을 하면 잘 될까? 그래서 일단은 어, 뭐야, 거의 난감하네. 거의 난감하네. 좌측 우측. 아까 안 되다가 지금 또 되죠. 다시 껐다가 다시 한번 켜줍니다. 켜주고 다시 껐다가 꺼지고 다시 켜지면, 근데 이쪽 모다가 왜 안 도는 거야? 자, 이 모다가 지금 안 돌고 있어요. 이쪽 모다는 지금 돌고 있어요. 이쪽 모다가 연결할 때 빡 그랬죠. 안 돌고 있어요. 학습을 한번 시켜볼까요? 그래, 넌 잘 돌고 있어.
이쪽이 신호가 안 들어올 수도 있는데 신호선을 한번 볼게요. 어, 빨간색, 까만색, 초록색 선. 아, 잘 연결됐고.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거 빼봅시다. 마탱이 갔을 수도 있으니까 빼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제거를 했고, 여기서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거해 안쪽으로 돌아야 되잖아. 이렇게 돌아야 된다고요. 그죠? 그렇죠. 그래, 회전을 감속 모다 회전을 반대로 해주니까 수신기를 연결해 가지고 지금 요렇게 했는데 처음에 왔을 때 안 됐어. 그 쇼트도 뻑뻑 나고 이래가 어씨 이거 뭐가 또 작살이 났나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완전히 테스트를 했는데, 결론적인 거는 홀 센서 어, 홀 센서 말고 여기에 있는 학습에 모다 저기를 여기다 학습까지 시켰는데, 학습을 시킴에 임에서 이도 학습이 모다가 안 되니까 안 돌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을 시켰을 때 모다가 이제 돌아가면서 전부 다 리셋 시키고 다시 하니까 또 되네요. 그래서 요거는 어 우리 토사장님한테, 토사장님한테 갑니다. 토사장. 경기도의 토사장님한테 갑니다. 잘 됩니다. 당연하지 했습니다. 또 오늘 무선 제어기만 한 몇 세트씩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습니다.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no. I see, I like, I go, I get. No one can hold me back.